그려놓은 듯한 완벽한 대칭, 눈앞에 펼쳐진 광활한 예술의 정원, 그리고 그 정원 끝에 서 있는 18세기 로코코 건축의 정수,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발트해의 베르사유, 라트비아가 숨겨둔 황금빛 보석, 룬달레 궁전 이야기입니다. 이곳 궁전 내부의 섬세한 예술품과 역사를 보호하기 위해 관람객들은 청결 유지를 위한 비닐 덧신을 착용하고 입장해야 합니다. 숨을 멈추게 하는 압도적인 광채, 룬달레 궁전에서 가장 화려한 황금의 홀입니다. 공작의 권위를 상징하는 로코코 양식의 극치, 모든 장식이 황금빛으로 번쩍입니다. 이곳에서 쿠를란트 공작의 성대한 행사들이 열렸다고 상상해보세요. 황금의 홀과 대비되는 순백의 우아함, 이곳은 쿠를란트 공작의 연회장, 화이트 홀입니다. 섬세한 석고 조각과 기둥의 곡선미가 로코코 건축의 정수를 보여주죠. 바로크와는 또 다른 매력입니다. 이곳에서 귀족들이 춤을 추고 성대한 만찬이 열렸던 18세기 당시를 상상해보세요. 황금과 순백의 홀을 지나 우리는 이제 궁전이 동쪽 윙에 위치한 대형 갤러리로 들어섭니다. 연회장으로 사용되었던 앞선 홀들과 달리 이곳은 공작의 예술적 취향과 소장품을 전시하는 공간이었습니다. 갤러리는 이름에 걸맞게 넓고 길게 뻗은 구조가 특징입니다. 18세기 쿠를란트 공작이 꿈꾸었던 완벽한 미의 공간, 이 갤러리는 단순한 소장품의 전시가 아니라 예술과 권력, 그리고 인간의 욕망이 교차한 무대였죠. 천장에 그려진 프레스코화는 신화와 승리를 노래하고 벽면의 조각과 금빛 곡선은 왕국의 영광을 상징합니다. 화려하지만 결코 과하지 않은 조화, 반복되는 문과 거울, 그리고 끝없이 이어지는 대칭, 공간 전체를 하나의 음악으로 만듭니다. 쿠를란트 공작 에론스트 요한 비론과 그의 가족 초상화는 이곳의 핵심입니다. 화려한 복장과 위엄 있는 자세를 통해 18세기 쿠를란트 공국의 번성했던 역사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당대 권력의 상징을 보여주는 중요한 미술사적 자료이죠. 라트비아 베르사유라고 불릴 정도로 화려하며 내부에는 138개의 방이 있습니다. 이 궁전은 쿠를란트 세미갈리아 공작이었던 에른스트 요한 폰 비론의 여름 별장으로 지어졌고, 궁전은 여러 차례 전쟁과 혁명을 거치며 병원, 학교, 곡물 창고 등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이 그림들은 단순한 초상화가 아닙니다. 당시 유럽 전역을 휩쓸었던 로코코 양식의 화려함과 장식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으며 현재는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라트비아 귀족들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다양한 예술품과 가구들이 전시되어 있죠. 화려한 공적인 홀과 달리 이곳에서는 공작 부인의 고요하고 품위 있는 일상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화려함 속에서도 조용히 숨쉬던 그녀만의 세상입니다. 은은한 빛 아래 붉은 비단과 레이스 장식, 그리고 섬세한 로코코 문양들이 여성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곳은 공작 부인 베니아 고틀리브를 위해 섬세하게 꾸며진 궁정에서 가장 사적인 공간입니다. 유럽 각국에서 들여온 희귀한 도자기와 유리, 공예품들이 빛나고 있습니다. 섬세한 장식과 고운 색이 어우러져 왕의 궁전 속에서도 가장 부드러운 순간이 머물던 곳, 룬달레 궁전의 침실입니다. 채광이 좋은 창문과 함께 당대 유명 화가들의 작품, 그리고 유럽 왕실에서 수집된 도자기와 공예품들이 질서 정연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동유럽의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룬달레 궁전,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